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아이고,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laughs> 작년에는 스물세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만은, 아유, 금년 시즌 들어서 굉장히 고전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는요, 선발에서 제외됐어요. 작년 구월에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 때도 그 선발에서 제외돼서 후반에 들어가서 십삼 분 동안 세 골을 몰아치지 않았습니까? 하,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상하지 않겠습니까? 하, 뭐 언론에서는 말이지 손흥민 선수 이제 노쇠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역시 월드 클래스입니다. 월드 정말 그 클래스예요. 월드 클래스. 아, 손흥민 선수가 이월 이십일 새벽에 있었던 웨스트햄과의 경기 때 한 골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이와 같은 소식을 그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와 같이 축구를 했던, 여보세요?
네, 신도선입니다.
아, 신도선 회장 수고 많습니다.
네네네.
아유, 오늘 기분 좋죠?
안녕하세요.
기분 좋지 않아요?
여보세요?
기분 좋죠? 그 손흥민 선수 골 넣어서요.
아, 아유, 또 맨날 지금 설치게 만듭니다, 아주.
<laughs> 그렇죠. 뭐 특히 이제 춘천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의 고향이기도 하지만은 또 손흥민 선수의 기대가 그 어느 도시의 사람들보다 크지 않겠어요?
예, 예. 춘천 같은 경우는 일단 일반인들이 뭐 축구장에만 나가면 일단 뭐 어젯밤에 뭐 했네, 나왔던 손흥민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당연한 얘기죠. 어?
예.
아, 이런 점에서 손흥민 선수가 정말 그때 그동안 그 마음고생이 심하지 않았어요?
지금 뭐 그동안에 저기 몇 라운드 꽤 거쳐오면서 작년에 득점왕이 올해 들어서 부진하다 보니까 너무 고생한 것 같아요.
네. 예.
마음고생을. 예.
그러니까 주전으로 뛰던 선수가 어, 일본 언론이 뭐 노쇠했다, 이제 뭐 주전에서 빼야 한다, 뭐 그러다 보니까 역시 그 이제 가-, 감독 대행이 지금 그 감독은 지금 콘테 감독이 그 예, 암 수술해서 결국은 지금 나오지 못하고 그 수석 코치가 지금 감독을 하는데, 감독 대행인데 후반에 기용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후반에 그 저 히살리송 대신 들어가갖고 뭐 아주 뭐 대활약 확실하게 보여줬잖아요. 역시.
그렇죠. 예, 예.
뭐 역시 뭐 그래도 살아있는 그래도 월드 클래스는 맞아요. 뭐 어느 주, 주어진 경우에 대해서는 제 몫을 충분히 하니까.
맞죠? <laughs> 네. 그 뭐 손흥민 선수의 그 정신적인 그런 그 부담감도 있었지만 그 아버지인 그 손웅정 씨의 그 마음은 어떻겠어요?
아버지를 일단 뭐 제가 일단 저도 젊어서부터 어려서부터 이제 같이 성격도 알고 뭐 하는데 승부욕도 강한 양반인데 그분이 요번에 아들 때문에 아마 마음고생이 지금 올해 들어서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뭐 우리 신도선 회장하고는 이제 고등학교 때 그 손흥민 선수의 부친인 손웅정 씨랑 같이 축구 일 년 선후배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학교는 이제 어떻게 됐든 먼저 나왔습니다. <laughs> 같이 운동을 하자고 그러면서.
예, 예, 예. 네, 네. 손웅정 씨의 일 년 선배라서 손웅정, 어, 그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를 잘 아는데, 아이고, 뭐 성격이 또 불같잖아요.
네. 어우, 뭐 자기 관리를 때 워낙 이 학교 때부터도 그렇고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렇고 자기 관리의 칼이다 보니 너무 그냥 아주 철저하다 보니까 이제 아들도 굉장히 지금 아주 삐뚤어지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아마 애를 쓰면서 아주 지금 너무 지금 고생, 마음고생 심하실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마 지금 상황에서.
네. 뭐 신도선 회장도 이제 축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주전에서 결국은 빠지고 후반에 교체에 들어가서 만약에 이번에 못 넣더라면은 굉장히 그 이 슬럼프에 빠질 가능성도 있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지금 이 선수들이 어떤 이 어떤 리듬이 있는데 슬럼프에 빠질 수 있는 요번에 아주 그거를 굉장히 좀 탈출을 아마 기회가 되길 좀 바라는 마음도 있고 아마 확실하게 요번에 지금 슬럼프 탈출하고 아마 그 감각을 찾으면은 항상 뭐 손흥민 선수야 제 몫을 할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아주 훌륭하게 아마 해낼 수 있으리라 믿고 있어요, 지금.
네. 그, 그렇죠. 네. 예, 그럼요. 아유, 근데 그 이십 일 새벽에 있었던 웨스트햄과의 경기에 골 넣었을 때 우리 그 교포인지 우리 그 관광객인지 그, 그 후스포 홈구장에 태극기가 나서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보니까 <laughs> 아, 참.
예, 예, 예. 그게 그러니까 이제 태극기 들고 뭐 하니까 이제 이 그러니까 애국이죠, 뭐 그게.
예, 예.
손흥민 선수가 애국을 해준 거고 관중들을 얼마나 거기까지 찾아가서 본 우리 국민들이 진짜 마음이 진짜 뿌듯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하하하, 자, 참.
그건 뭐 티비를 보는 사람들도 뭉클한데 거기 현장감이라는 건 또 이제 하신 분 느껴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렇죠.
이 현장감에서 느끼는 거는 뭐 진짜 눈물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게.
<laughs> 그렇죠. 감동이죠. 감격이고.
예, 예, 예.
특히 춘천은 이제 그 유월 달에 손흥민 유소년 국제대회가 또 지금 계획되어 있잖아요. 작년에도 그 경기를 했습니다. 대회를 했습니다.
작년에 한번 했고 올해는 아마 이 시 차원에서도 그렇고 이 관심이 커지다 보니까 예산도 좀 대폭 올렸어요, 작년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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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충 참가국도 작년에 이제 작은 거보다 올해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지금 아홉 개국 지금 잡고 있는데 아마 더 불러들일 수도 있고 시에서도 관심이 많고 아마 성대한 행사로 국제대회로 만들려고 굉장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에서도.
맞아요. 지금 그 신도선 회장이 직접 춘천시 축구협회 회장도 맡고 있고, 뭐 축구인이니까 직접적으로 한데, 그러니까 그 어느 도시의 그 이 축구 팬들보다는 더 춘천의 축구 팬들이 관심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들어요.
네네. 지금 춘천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됐든 타 지역에서 안 하고 있는 어떤 국제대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뭐 굉장히 자부심이 생기는 거고, 축구인들 자체들은 항상 뭐 거기 요번에도 작년에도 그렇고 아마 올해도 아마 굉장히 많은 관심 갖고 거기 가서 응원하고 구경하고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예. 네네네. 네.
지금도 아마.
예. 작년에 일 회 대회 때는 손흥민 선수가 개막식에 오질 못했죠.
작년에는 저기 저기 국제 친선 경기하고 겹쳐갖고 그 거기서 내보내주질 않았어요.
네네.
그걸 어떻게 됐든 이 국가대표 소집이 되면은 절대 나올 수가 없다는 그것 때문에 작년에는 여기 국내에 있으면서도 국가대표 친선 경기로 와 있는 것 때문에 어떻게 겹쳐갖고, 근데 올해는 아마 약속을 했어요.
아, 팀에서 안 보내줬구나. 예, 예. 약속을 했죠.
어떻게 됐든 그쪽에 시즌 끝나고 맞춰갖고 꼭 참여를 해서 이 자리를 아마 손흥민 본인의 이름이 걸린 거니까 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네.
올해는.
예, 그러니까 금년 유월에 있을 그 손흥민 국제 유소년 대회에는 손흥민 선수, 그리고 그 고향 무슨 이렇게 그 좋은 일 해가지고 또 춘천시에서 무슨 선물 주게 됐죠.
예, 예. 고향사랑 기부제도 뭐 최고 한도까지 해갖고서 손흥민 선수가 일단 이제 우선 선두적으로 일단 보여주는 거죠, 그것도.
예, 기부제. 예. 네, 네. 예. 네, 네. 그리고 손흥민,
뭐 보여주기는 것보다도 실질적인 고향사랑 굉장히 많이 지금 고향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게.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의 그 발랑도르상을 <laughs> 받았네. 중국에서 그 수여하는.
예, 예. 그게 아마 아시아에서도 여섯 번째인지 이렇게 알고 있어요.
예. 네, 네. 여섯 번째. 예. 연속, 연속 여섯 번 그 중,
예, 그러니까 여덟 번에 뭐 골, 그러니까 아시아의 골든글러브 뭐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발롱도르 여섯 번 연속 여섯 육 연속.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동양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선수가 어떻게 됐든 배출이 됐습니다, 춘천에서.
그렇죠. 네네.
<laughs>
중국 스포츠 매체인 타이란 타이탄 스포츠가 이천십삼 년에 제정한 아시아 축구연맹에 소속된 그 이 선수 가운데서 최고의 선수를 그 선정해서 그 이 수상하는 아시아의 발롱도르 육 년 연속 수상과 함께 여덟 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역시 뭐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에서는 뭐 최고죠.
예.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저 최고적인 선수가 됐는데도 아버님은 그래도 이제 아주 겸손하게 그런 티는 또 안 내시고서 또 이렇게 하세요, 또.
<laughs> 너무 겸손해서 뭐 월드 클래스 아니라고 자꾸만 그러고.
예, 아주 굉장히 겸손하셔갖고 그 옆에서도 이제 좀 조심스럽게 그래도 칭찬을 해주는 것도 조심스럽게 해주고 그런 상황이 되고 그래요.
<laughs> 예, 겸손하죠. 어, 어. <laughs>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소식 하늘 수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이강인 선수 도움도 기록했던데요.
네네.
스페인에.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보면 뭐 비야레알 경기에서 이렇게 보면 야, 그거 뭐 어시스트가 그 굉장히 그 아주 힘든 상황에서 어시스트 올려갖고서 그 어시스트 때문에 또 이 대 영 뭐 저거 사 대 이인가 이렇게 해갖고서 아마 스물두 살 그 어린 친구가 지금 그 정도의 기량을 갖고 있다면은 굉장히 우리나라에 지금 자원이 많다는 겁니다.
네네. 음. 네. 사 대 이로 이겼죠. 가져갔더니.
이게 제가 봐도.
그렇죠. 사실 이천십구 년 폴란드에서 열렸던 세계 이십 세기의 월드컵에서 그 골든볼을 차지한 선수가 사실 이강인 선수 아니에요? 대단한 선수죠.
예, 예.
예.
그때가 그 어, 최고 막내형이라고 불리면서도 거기서도 그 어린 최고 어린 선수가 골든볼 받은 거잖아요, 그게.
하, 그렇죠. 예, 이강인 선수. 그리고 그 김민재 선수는 뭐 나폴리를 갖다가 이탈리아에서 아유, 여유 있게 지금 일 위 자리를 달리고 있네요.
예. 그 저기 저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뭐 철벽이 철벽. 진짜 같은 제가 과연 만약에 젊은 나이에 저걸 했는데 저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그 정도의 어떤 느낌이 너무 묵직하다 보니까 저거 도저히 뭐 방법이 안 나올 정도의 철벽 선수예요, 철벽.
맞아요. <laughs> 참. 일 미터 구십에 사수올로와의 경기에 지난 십팔 일 이십삼 라운드 이탈리아 어, 세리에에서 이 대 영으로 이길 때 풀타임인데, 어휴, 김민재 선수를 이탈리아 언론이 미쳤다, 미쳤다.
예, 예.
<laughs> 우리가 흔히 미쳤다 그러잖아요.
그 저기 예, 티비를 봐도 뭐 그냥 김, 김, 김 외치는 게 운동장에 그냥 함성이 보통 그게 메아리가 아니거든요.
<laughs> 미친 선수. <laughs> 예, 예. <laughs> 하, 참. 야, 김민재 선수 정말 뭐 수비수로서 골도 넣고 말이죠. 정말 일 미터 구십에 참, 어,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데, 예.
예, 아주, 예. 현장 가면서는 아주 아마 소름이 끼칠 정도로 잘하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아주.
그리고, 예. 어, 야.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 셀틱으로 간 오현규 선수, 야, 이제 선발로 출전하네요. 어.
오현규 같은 경우는 뭐 가자마자 거의 뭐, 뭐 주전으로 뛰다시피 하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오현규 선수도 제가 알고 있기에는 나, 나이가 굉장히 어린 거로 알고 있는데 스물두 살 정도고 근데 워낙 뭐 이 서양 선수들하고 맞, 이렇게 맞댈 수 있는 어떤 피지컬이 좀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예. 예, 골도 넣고. 스물, 스물두 살. 예, 예. 일 미터 팔십육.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오현규 선수도 아마 지금 뭐 우리나라 지금 자원의 큰 일조가 될 거로 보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야, 그리고 이제 박지수 선수, 제이의 김민재 선수처럼 되는데, 지금 포르투갈 포르티 모네, 모덴스에서 뛰는데, 마리티모와의 경기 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둘 때, 야, 풀타임. 이거 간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전 자리 찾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박지수 선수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포르투갈 가갖고 스물여섯 명 중에 열한 명에 낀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예. 야, 그 쉬운 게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뭐 어디 주전 경쟁이 되는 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보다도 힘들다는 게 주전 경력인데 특히 뭐 어떤 서양 축구, 뭐, 뭐, 세계 축구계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이 주전으로 뛴다는 선수들은 보통 선수들이 아닙니다.
야, 예. 예.
이게 제가 볼 때.
예, 예, 그렇죠. 아, 이런 점에서 정말 우리나라 선수들이 정말 잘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 신도선 회장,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춘천시 축구협회 회장입니다. 그리고 어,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와 같이 축구를 했어요. 자, 이런 점에서 축구에 관심이 많고요. 어, 이미 그 지난주부터 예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오는 그 이십사일 그 오후 두 시 반에는 올림픽 파크텔에서 어, 국민 대토론, 어, 축구 국가대표 감독 선정과 어, 엘리트 스포츠의 에, 그 미래 정책에 대한 대토론회를 갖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 여론조사를 아마 우리나라 최초로 아마 여론조사를 할 겁니다. 아, 이 여론조사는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를 하는데요. 우리나라가 천구백이십 년에 조선체육회가 생기고 난 후에 금년으로 백사 년째가 됩니다. 우리나라 스포츠가 뭐 사실은 세계 십 위였지 않았습니까? 어, 그리고 우리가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개최하면서 말하 세계화되고 뭐 사실은, 에, 지금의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크게 발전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난 이공이공 그 삼십의 도쿄 올림픽 대회 때 우리가 금메달 여섯 개, 은메달 네 개, 동메달 열 개로 십육 위로 뚝 떨어졌어요. 이것이 말하자면 엘리트 스포츠의 정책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사실은 뭐 우리가 참가하는 데 의미를 둔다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과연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가운데에서는 그 축구, 야구, 농구, 배구 가운데 어느 그 종목을 좋아하시는지, 그리고 역대 올림픽 영웅 가운데는 어떤 선수가 기억에 남는지, 현역 선수 가운데는 뭐 어떤 선수가 아주 그 좋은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이 조사를 또 합니다. 그리고 축구 국가대표 감독 선정을 어, 이달 말까지 하게 돼 있잖아요. 지금 국가대표 전력 강화위원회에서 지금 뭐 심도 있게 후보 감독을 놓고 아마 어, 굉장히 머리를 싸매고 지금 심의 중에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여러 가지 재미있는, 어, 토론회. 그래서 그 이 국민 대토론회 두 시 반에 열립니다. 이십사일 그 올림픽 파크텔 사 층 아테네 홀에서 있는데, 거기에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기의 의견을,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을 위해서 좋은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시기 바라고요.
뿐만 아니라 그 거기에 오신 분들은 한 백 분에 대해서는 어유 아주 그 강남 알파벳이란 데서 뭐 어유 그 상품이 좋더라고요. 보니까 상품도 이 사은품도 <laughs> 준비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